남은 인생을 함께 걷는 것을 맹세하고 결혼할 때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 중 하나가 자신 또는 배우자의 불륜 아닐까요? 그러나 결혼 생활이 오래 지속되다 보면 남녀의 애정도 열기도 식어 어느덧 다시 마음을 설레게 하는 연애를 해보고 싶다는 마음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부부관계가 원활하지 못하거나 배우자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 부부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상황이 왔을 때 자신을 이해해주는 상대를 찾게 되고 그때 마침 나타난 이성에 대해 관심을 가지거나 강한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불륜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생활에 만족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불륜에 쉽게 빠질 수 있는 유부녀는 어떤 사람들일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남자들 입장에서 꼬시기 쉬운 여자는 쉽게 관계를 허락하는 여자가 바로 쉬운 여자가 되는 겁니다. 남녀가 존재하고 사랑이 존재하는 한 영원히 없어지지 않을 바람, 그리고 불륜하면 남성 쪽이 쉽다는 이미지가 있지만 손뼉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법, 최근에는 여성의 바람기, 불륜도 함께 증가하고 있다. 드라마나 영화에서조차 여성의 불륜, 혼외 자식, 이혼 등을 자연스럽게 다루고 있는 것도 그만큼 주위에서 관심이 많고 흔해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자들이 불륜을 하는 이유는 도대체 뭘까요? 상당히 마음에 드는 남자가 나타났을 때, 배우자에 대한 불만 때문에, 권태기에 빠진 부부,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고 난 후 열받아서 각방을 쓰는 리스 부부가 욕구를 풀기 위해, 아줌마도 여자이고 남자에게 사랑받고 싶을 때 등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불륜에 쉽게 넘어가는 여자들 특징에 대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외로움이 많은 전업주부. 바람난 여자들의 대부분의 변명은 외로웠기 때문에 라고 말합니다. 특히 외로움을 많이 느끼는 전업주부들은 하루 종일 집에 혼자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제 남편과 아이만 바라보고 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남편이 조금만 바빠지거나 신경을 못 써주는 경우, 애정이 느껴지지 않는다고 느낄 때 참지 못하고 다른 남자에게 마음을 채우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욕구가 강한 여성. 보통 불륜 이유가 남자들은 육체적인 관계, 여자들은 정신적인 부분을 채우기 위해 불륜을 한다고들 하는데 부부관계가 원활하지 못해 외간 남자에게 만족을 얻기 위해 바람을 피우는 여자들도 적지가 않습니다. 간혹 욕구를 채우기 위해 만났다가 마음까지 빼앗겨 앞뒤 못 가리는 유부녀도 종종 있습니다. 세 번째, 술을 좋아하고 분위기에 약한 여성. 술을 좋아하고 자주 마시러 다니는 여자도 꼬시기 쉬운 쪽에 속합니다. 술에 만취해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술김에 바람을 피워버릴 가능성이 높아지는 경우죠. 또 술자리의 빈도가 많아지는 만큼 남성과 만날 수 있는 상황도 많이 만들어질 테고 남자들에게 대시받을 확률도 그만큼 많아지겠죠. 이 밖에 우유부단한 성격을 지닌 여자, 스킨십이 많은 여자, 노출이 심한 옷을 입는 여자 등이 있습니다.
불륜은 배우자 사이에 문제가 있을 때 일어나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상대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제대로 알 수 있다면 불륜을 사전에 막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경비 아저씨 한 분이 갑작스러운 상을 당해 3일간 휴가를 내셨다. 상황이 급박한 터라 그 빈자리를 어쩔 수 없이 내가 직접 채우게 되었다. 밤 12시 야간 순찰을 나섰다. 단지를 한 바퀴 돌며 평소보다 더 꼼꼼히 살폈다. 거의 순찰을 마치고 마지막 구역으로 향했다. 그곳은 단지에서도 가장 후미진 곳으로 야산과 인접해 있었다. CCTV는커녕 가로등마저 희미한 곳이라 주민들도 늦은 밤엔 좀처럼 가지 않는 곳이었다. 어둠 속에서 마지막 코스를 걸어가는데 멀리서 차 한 대가 눈에 들어왔다. 한적한 곳에 홀로 서 있는 승용차는 왠지 모르게 눈길을 끌었다. 여긴 주차구역도 아닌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가까이 다가갔다. 가까이 갈수록 차 내부가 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창문은 뿌옇게 김이 서려 있었고 은은한 불빛이 새어나왔다. 차 안에는 한 남녀가 어찌나 열정적이던지 그 안에서 남녀가 한참 사랑을 나누고 있었기 때문이다. 참나, 멀쩡한 집 놔두고 왜 여기서 지랄이대. 그냥 독특한 취미를 가진 커플쯤으로 여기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누구인지 궁금하긴 하였지만 괜한 호기심으로 다가갔다가 들키기라도 한다면 사생활 침해로 잘릴 수도 있단 생각에 그냥 지나쳐야만 했다. 그리고 약 한 시간이 지났나? 아파트 주민 한 분이 관리실로 오더니 강아지와 산책 나왔다가 106동 쪽 사람 한 명이 쓰러져 있는 걸 발견하였다는 것이다. 그래서 황급히 달려가 보았더니 50대쯤 보이는 여성 한 명이 쓰러져 있었는데 술 냄새가 진동을 하였다. 난 옆으로 가서 여자를 툭툭 쳐보았지만 여자는 별 반응이 없다. 근데 머리는 산발이고 온 매무새가 흐트러진 상태였는데 보아하니 거사를 치른 것처럼 보였다. 그때 번쩍 떠올랐다. 혹시 좀 전 차 안에 있던 사람 중 한 명인가? 암튼 누가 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 괜한 오해를 받고 싶지 않아 옷을 대충 정리해주고 여자를 다시 흔들어 깨웠다. 아주머니, 아주머니, 집이 어디예요? 103동이요. 잘 알아듣지도 못할 소리를 신음처럼 냈다. 옆을 보니 여자의 핸드폰이 떨어져 있어 내 호주머니에 넣고 여자를 들쳐 업었다. 여자를 업고 103동 쪽으로 가면서 계속 아주머니 집이 어디냐고 묻는데 103동 입구 쪽에서 대학생쯤 되어 보이는 여자애가 내 쪽으로 오더니 여자를 보고는 엄마라고 외친다. 이분이 너의 어머니시니? 네. 주차장에 쓰러져 누워있길래 내가 업고 왔는데 잘 되었구나. 너희 집이 어딘지 가자. 내가 업고 갈게. 딸내미는 앞장서서 가더니 엘리베이터를 누른다. 나도 여자를 업은 채 엘리베이터를 탔다. 아버지는 집에 안 계시니? 저희 부모님 이혼하셨어요. 속으로 다행이다 싶었다. 딸내미가 자기 집 문을 열어주길래 여자를 업고 들어가 거실 소파에 내려놓은 뒤 나왔다. 다음날 점심시간이 훨씬 지난 뒤 여자의 폰이 울린다. 잠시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여자 목소리다. 제가 폰을 잊어버렸는데 이 폰 주인이에요. 돌려받았으면 하고요. 아, 네. 사모님, 저 관리소장입니다. 새벽에 주차장에 쓰러져 계신 사모님 옆에 폰이 있길래 제 호주머니에 넣고 사모님을 업어다 드리곤 있고 제가 가지고 왔네요. 죄송합니다. 내가 공손하게 말을 하자 아주머니는 아니라며 살뜰히 챙겨줘서 고맙다며 나중에 식사라도 대접하겠단다. 아닙니다. 사모님, 제가 당연히 해야 되는 일인데요 뭐. 저녁에 출근하면 휴대폰을 주기로 하고 관리사무실에서 그녀를 만났다. 얼굴은 눈에 익지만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정숙하고 아주 예쁜 중년의 여인이 보인다. 뛰어가서 인사를 꾸벅하고는 사모님, 폰 때문에 오셨죠? 얼굴을 뵈니 알아보겠네요. 아, 네. 아저씨 고마워서 어쩌죠? 수줍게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 보였다. 난 핸드폰을 여자에게 건네주며 사모님 핸드폰 여기 있습니다. 어제 술 많이 드셨나 보던데요. 아저씨, 어젠 내가 술이 너무 취해 실수를 많이 했죠? 저한테 실수한 건 딱히 없는데요. 알고 보니 그녀는 술만 취하면 기억도 못하고 남자들과 사고를 치고 다니는 주사가 있었던 것이었다. 말들을 대충 맞춰보니 그날 야산과 인접한 그곳에서 애정행각을 벌이던 주인공이 확실한 듯 싶었다. 아저씨, 시간 되면 언제 한번 식사라도 대접하고 싶은데요. 아니요, 괜찮아요. 이깟 일로 식사 대접까진 너무 과하지요. 그래도 그건 아닌데. 그녀는 내가 소문이라도 낼까봐 불안했는지 자꾸 식사 대접을 하고 싶다고 했다. 아니요, 제가 꼭 식사 대접을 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럼 식사 대신 술 사주세요. 그녀는 잠시 고민을 하더니 알겠다고 하였다. 그리고 며칠 뒤 술자리로 이어졌다. 아저씨도 혼자 사세요? 네. 아저씨는 마지막 연애가 언제예요? 아마 3년도 넘었을걸요? 대단하시네요. 3년이나 어떻게 참고 사셨대. 호호. 어쩌다 보니 벌써 그리 되었네요. 아저씨처럼 키도 크고 잘생긴 남자를 아줌마들이 왜 가만두지? 아마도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농을 던지는 것 같았다. 아저씨, 그날 일 소문내시면 안 돼요? 물론이죠. 나도 남잔데. 대신 약속 지키는 대신 아주머니에 대해 말씀해 주세요. 저에 대해서요? 네, 궁금해서요. 호호, 제가 정말로 궁금하세요? 네, 당연하죠. 호감 가는 여성에 대해 좀 더 알고 싶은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호감을 가진다 말에 그녀는 살짝 당황스러워하면서도 술 기운 때문인지 자신의 얘기를 털어놓기 시작하였다. 그녀의 남편은 결혼 후 꾸준히 바람을 피워왔다고 했다. 하지만 남편이 돈을 잘 벌어오고 아이도 있었기 때문에 이혼은 생각조차 할 수 없었다고 한다. 그러던 중 남편이 약 2년 전부터 먼저 이혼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다고 했다. 이후 둘은 별거를 이어갔고 결국 이혼으로 마무리되었다고 한다. 그 시점부터 그녀는 자신을 억누르던 무언가를 내려놓게 되었다고 말했다. 술의 힘을 빌려서 말이다. 전 남편이 그녀의 첫사랑이자 첫 남자였던 터라 이혼 후 우연한 계기로 다른 남자를 받아들였다고 했다. 그 일이 그녀에게 새로운 자극이 되었고 이후 삶을 보다 자유롭고 열린 마음으로 바라보게 되었다고 했다. 그리고 그녀는 덧붙였다. 술만 마시면 블랙아웃이 되어 아무 기억도 나지 않는다고. 지난번 일도 거의 생각이 나지 않는다는 말에 적잖이 충격을 받았다. 그녀의 말투와 태도로 보아 그녀가 만나온 남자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었다. 주로 나이트클럽이나 헌팅포차에서 처음 본 남자들과 만남을 이어왔다고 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있자니 묘한 기분이 들었다. 이 여자가 자신의 이런 이야기를 왜 나에게 털어놓는 걸까? 내가 호감을 표현해서 그런 걸까? 아니면 이게 일종의 플러팅인 걸까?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물었다. 현숙 엄마, 저는 남자로서는 어떤가요? 그녀는 웃으며 답했다. 아저씨요? 괜찮죠. 일단 저보다 어리잖아요. 호호호. 아, 연하를 좋아하시나 봐요? 그럼요. 제 나이쯤 되면 어린 남자가 좋죠. 그리고 혼자 사는데 마다할 이유도 없고요. 그녀는 장난스럽게 웃으며 말을 이었다. 그럼 저랑 10번만 만나봐요. 정신 못 차리게 만들어 드릴 테니. 내가 장난스러운 듯 진지하게 제안하자 그녀가 고개를 갸웃하며 물었다. 왜 하필 10번인데요? 그 정도는 만나야 서로를 제대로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갈수록 더 좋아지는 남자거든요. 그녀는 피식 웃으며 말했다. 호호. 참 재밌는 아저씨네. 나는 웃음 속에서도 진심을 담아 덧붙였다. 사실 제가 밤일은 잘하는데 연애엔 좀 서툴거든요. 그런데 현숙 엄마랑은 왠지 잘 맞을 것 같아요. 연하는 키우는 재미도 있다 하잖아요. 그녀는 어이없다는 듯 웃으며 답했다. 그건 연기일 때 얘기죠. 아저씨는 연계는 아니잖아? 그런가요? 나는 살짝 쓴웃음을 지었다. 10번이라고 했죠?
네, 한번 만나봐요. 그럼. 그녀는 생각보다 쿨하게 내 제안을 받아들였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은 그녀가 처음으로 내 거칠고 다소 험상궂게 생긴 외모에 호기심을 느꼈다는 것이었다. 그녀는 나와 같은 부류의 사람을 만난 적이 없다고 했고, 그런 나와 연애를 한다면 어떤 기분일지 궁금했다고 한다. 그 호기심이 그녀를 이끌었고, 나의 앞뒤 없는 자신감도 그 결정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이다. 이후 그녀와 정식으로 연애를 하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만남을 이어오고 있다. 나른한 오후, 따사로운 햇살이 창문을 통해 살짝 스며드는 시간이었다. 그때 101동 701호 사모님이 전화로 나를 불렀다. 네, 사모님. 바로 가겠습니다. 우리 아파트는 소형 평수가 많아 그런지 유독 혼자 사는 여성들이 많다. 대부분 그들만의 이유가 있고 시간이 지나면서 아파트도 30년 가까이 됐으니 여기저기 수리가 필요한 곳이 많아졌다. 그래서 작은 일에도 자주 관리실을 찾곤 했다. 그녀는 50대 초반으로 동대표로도 활동하고 있어 나를 자주 부르던 사람 중 한 명이었다. 하지만 그녀는 나이보다 훨씬 젊어 보였고 곱게 나이를 먹은 덕분에 40대 초중반 정도로 보였다. 더 놀라운 건 평소 옷차림이 야하기로 유명했다. 이날도 마찬가지였다. 내가 그녀 집으로 갈 때면 항상 그녀의 옷차림에 신경을 쓰는 듯한 느낌을 받았기 때문이었다. 어떤 모습으로 나를 맞이할지 늘 궁금하고 기대가 됐다. 그래서 701호로 향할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리기 마련이었다. 도대체 오늘은 무슨 스타일일까? 그래서 항상 기대가 되었다. 문을 열고 들어서면 이미 그녀는 부드러운 미소로 나를 맞이하고 있었다. 그때부터는 매번 느끼던 그 묘한 긴장감과 함께 한동안 나의 시선은 그녀에게 묶여버렸다. 김 소장 올해 몇 살이라고 했지? 40살 맞나요? 네, 맞습니다. 사모님. 돌싱이라며. 애인은 있어? 아니요. 현재 만나는 사람은 없어요. 아직 한창 나인데 만나는 사람이 없으면 무슨 재미로 살아? 안 그래? 그렇게야 하죠. 밤만 되면 잠을 설치니 말이죠. 하하. 참나, 나이도 어린데 왜 그러고 사나? 사모님이 한 명 소개시켜 주시던가요? 김 소장은 어떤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저는 사모님 같은 스타일이요. 뭐, 김 소장 농담도 잘하네. 나같이 늙은 사람이 뭐 좋다고 그런 말을 해. 사모님이 어때서요? 제가 본 50대 중에 제일 이쁘신데요, 뭘. 그래도 김 소장 여자 보는 눈은 있네. 그녀는 싫지 않은 듯 살짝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리고 우리 아파트에서 미모로는 1등이시잖아요. 사모님 정도 되는 여자라면 언제든지 콜입니다. 그녀는 갑자기 발동이 걸렸는지 날 보며 배시시 웃더니 갑자기 내 옆에 다가와 앉았다.
아, 요즘 따라 어깨가 자꾸 뭉치고 아프네. 김 소장이 좀 주물러 줄 수 있겠어? 저야 좋죠. 여자랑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 있는 게 얼마만인지도 모르겠네요. 어머, 김 소장 손아귀 힘이 장난이 아니네. 너무 시원해. 하하, 제가 손아귀 힘만 좋은 게 아닙니다요. 뭐야, 방금 그 멘트는 꼭 옛날 마당쇠가 마님한테 얘기하듯이 하네. 호호. 그럼요. 앞으로는 마님의 평생 몸종이 되겠습니다요. 그렇게 말하니깐 나 갑자기 설레는데. 그럼 오늘부터 모시면 되겠습니까요? 마님? 그래, 오늘부터 나의 돌쇠가 되어주렴. 나는 올해 40살, 5년 전 이혼하고 혼자 사는 돌식남이다. 남들이 흔히 말하는 부실한 남편도 아니었고, 가정을 꾸릴 능력이 없는 돈 못 버는 남편도 아니었다. 단지 직업이 현장 일을 하다 보니 가정에 소홀할 수밖에. 남들이 말하는 소위 노가다꾼이었다. 공고 토목과 졸업, 전문대 토목과 졸업 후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고 전국 8도를 다니며 고속도로 터널 뚫는 공사 현장에서 일을 해왔다. 현장이 멀고 바쁠 때는 한 달에 두세 번만 집에 들어갔고 장마철이나 현장 일이 없을 때는 보름이고 한 달이고 집에서 지낸 적도 있다. 하지만 아내는 결혼 5년이 다 되도록 마 모르게 피임을 하여 임신도 하지 않더니 결혼 6주년 기념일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젊은 놈을 좋아한다며 이혼을 요구해왔고 옆에 있어주지 못하는 남자와는 더 이상 살기 싫다는 말만 남기고 나를 떠났다. 난 열심히 돈 벌어서 마누라 고생 안 시키고 편히 살게 해주고 싶었을 뿐인데 남은 건 직업에 대한 회의와 마음의 상처뿐이었다. 먹여 살릴 처자식도 없는데 고생해가며 돈 벌어 뭐 하겠냐 싶어 10년 가까이 하던 토목일을 그만두게 되었다. 그리고 사무실에 앉아 편하게 월급 받을 수 있는 직업을 찾다가 선택한 게 주택관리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아파트 관리소장이 되었다. 아파트가 30년 가까이 되었고 평수가 19평, 25평으로 구성되어 있다 보니 대부분의 입주민들은 장년층이 많았다. 그리고 희한하게도 우리 아파트엔 이혼녀와 과부들이 많이 살았다. 그래서 과부촌이란 소문이 돌기도 했다. 이곳 입주민은 관리소 직원들에게 개인적이고 사적인 일들도 많이 부탁을 했어요. 난 웬만하면 다 들어주었다. 왜냐하면 보통 2년마다 계약인 아파트 관리소장은 임기 이후 아파트 입주자 회장이 정권을 가지고 있다 해도 무방하다. 그래서 입주자에게 찍히면 살아남기 힘들기 때문이다. 자기 집 액자 거는 것부터 해서 가구를 옮겨달라. 멀리 두고 온 자전거를 아파트로 옮겨달라는 것까지 나는 서비스직이다 생각하고 세대에서 부탁하는 건 웬만하면 들어주었다. 그러다 701호 사모님과 돌이킬 수 없는 관계가 되고 말았죠. 주말에 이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지하 주차장에 차로 가는 중에 701호 사모가 어떤 젊은 놈과 차 안에서 애정행각을 벌이는 걸 목격하고 만 거죠. 아마도 이마트 주차장이 그들의 비밀 접선 장소인 것 같더군요. 하필이면 내 차 바로 옆에서 수위 높은 애정행각을 벌이고 있는데 진한 선팅 때문에 긴가민가 하면서 쳐다보고 있는데 이게 웬 날벼락인지 그때 마침 701호 사모님과 제 눈이 딱 마주치고 말았네요. 난 무척이나 놀라서 곧장 차를 몰고 도망치듯 자리를 떠났습니다. 다음날 출근했더니 701호 사모가 자기 집에 와 달라고 연락이 오더군요. 혹시 어제 일 때문에 날 소장 자리에서 내보내려고 하나 불안한 마음이 한가득이었습니다. 거실로 들어서자 인사도 없이 다짜고짜 소파로 가서 앉으라고 손짓을 한다. 아줌마가 다른 건 몰라도 키도 크고 피부가 매끈한 꿀피부였다. 그날따라 외모에 신경을 많이 썼는지 내 눈에는 무척이나 아름다워 보였다. 커피 한 잔을 내오더니 나에게 이것저것 물어온다. 사모는 한참을 망설이더니 어제 있었던 얘기를 먼저 꺼낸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았는지 내게 물어보았다. 사실대로 얘기를 하자 현재 남편과 별거 중이고 이혼 소송 중이라고 했다. 그래서 그날 일이 그녀에겐 엄청 민감한 문제였나 보다. 그 남자는 채팅앱으로 만나 사귄 지 한 달 된 사이라고 하였다. 그리곤 나에게 흐느끼며 얘기를 한다. 제발 이 사실을 비밀로 해달라고. 그 일이 유책 사유가 되어 재산분할에 엄청 불리해질 수 있다고 비밀로 해달랜다. 그때부터다. 그녀와 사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으며 시도 때도 없이 날 그녀 집으로 불러들였고 나 역시 그 재미에 푹 빠져 그녀의 돌쇠가 되기로 하였다. 아파트 입주민 여러분, 관리소 직원분들께 너무 과한 요구나 갑질을 하지 말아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들도 누군가의 가족이고 누군가의 아버지, 아들, 남편입니다. 최근 들어 관리소 직원들이 입주민들의 무리한 요구와 횡포를 견디지 못하고 떠나는 경우가 많아 관리소장의 평균 근속연수가 2년도 채 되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는 육체적인 노동보다도 정신적인 스트레스와 감정 소모가 극심한 직업이기 때문이겠죠. 수없이 쏟아지는 민원과 때로는 상식을 벗어난 요구 속에서 사람들은 마치 힘들면 그만두라는 태도로 우리를 대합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의 요구를 묵묵히 받아들이며 제 역할을 해내고 있어요. 저는 관리소장치고는 비교적 젊은 편입니다. 그래서인지 아파트에 거주하는 50대 돌싱 여성이나 과부 입주민들 사이에서 나름 인기가 있는 것 같더군요. 그들은 저를 믿음직한 일꾼 혹은 말을 잘 듣는 머슴쯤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자존심이 많이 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생각을 바꾸기로 했어요. 그녀들은 마치 양반집 마님들이고 저는 그 집의 머슴이라 여겼죠. 그렇게 마음을 다잡으니 오히려 상황을 즐기게 되더군요. 세상을 바꿀 수 없다면 스스로를 바꿔라. 그러면 세상도 달라 보일 것이다.